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저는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 받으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어, 제가 어느 날 서점에 갔는데 그곳에 한 분께서 이제 책을 구매하려고 이렇게 챙겨놓으신 책들이 제 눈에 띄어서 그 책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책의 대부분은 행복과 관련이 있는 책이더라고요. 얼굴을 봤을 때 기대함이 가득해 보이는 그분의 표정 속에 정말 행복을 향한 간절함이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집을 이제 그곳을 떠나 집으로 돌아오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분은 저 책을 다 읽고 나면 과연 행복할까? 우리가 행복을 글로 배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또 행복을 누군가에게 전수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은 모두 행복하십니까? 오늘 시편 이십삼 편에 나온 다윗의 표현처럼 여러분들의 삶은 부족함이 없는 삶이십니까? 이 정도면 괜찮은 삶이지, 세상에 다 좋은 게 어디 있어. 타협할 것은 타협하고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그렇게 행복하다고 여기는 건 말고요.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하신가요? 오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 하나님을 목자로 그리고 우리를 그분이 돌보시는 양으로 비유하는 찬양시입니다. 다윗이 목동이었던 시절에 경험한 그 하나님에 대한 경험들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다윗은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어릴 때 경험한 하나님, 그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내가 온전히 그 하나님을 나타나길 힘쓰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다윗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시기 때문에 자신의 삶은 부족함이 없는 풍성한 삶을 누리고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온전히 하나님의 양으로서 하나님을 목자로 여기시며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간절히 바라고 원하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온전한 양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그분을 따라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시며 부족함이 없는 삶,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다면 목자 되신 하나님을 따르는 삶엔 어떠한 풍성함이 있을까요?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양에게 풀밭이라고 하는 것은 양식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의 먹고 사는 문제, 현실 문제를 늘 풍성히 채워주신다고 다윗은 오늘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어린 시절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오랜 시간 자신들의 적들로부터 도피하는 도망자 인생을 살았습니다. 왕의 사위였고 실력 있는 장수였지만 왕이 노골적으로 원수를 삼은 그 사람을 누가 과연 따뜻하게 반겨주고 맞이해 주겠습니까? 어느 날 아히멜렉 제사장은 다윗과 그 무리에게 빵을 대접하고 반갑게 맞아들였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히멜렉뿐 아니라 세마포 에봇을 입은 팔십오 명의 제사장이 한날 한시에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그 놉 땅에 살고 있던 어린아이, 젖먹이, 가축에 이르기까지 모두 전멸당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 당시 능력이 있던 제사장들의 목숨도 위태로운 이 시기에 내가 다윗에게 밥 한 끼 대접했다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며 그 땅에 살고 있던 모든 이들은 다윗을 멀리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 오랜 시간을 도망다니면서 굶어 죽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다윗이 과연 홀로 생활했을까요? 다윗을 따르는 백성들이 모여들고 식솔들이 같이 있으면서 사백 명이 되고 또 육백 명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들을 입히시고 그들의 잠자리를 돌보아 주셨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에 당하실 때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으로 대적하십니다. 어떤 말씀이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요, 떡으로만 살 수 있는 것처럼 오늘을 살아갑니다. 마치 차를 사고 집을 사는 것을 그것을 위해 태어난 사람들처럼 오늘을 살아갑니다. 인생의 보험을 설계하는데요, 정말 물샐 틈 없이 보험을 딱 설계해놓고 아, 이제 괜찮다, 그렇게 자신을 안위하며 사람들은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말씀이 들어가고 신앙이 들어가게 되면 균형을 잡기 시작합니다. 아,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도 있어야 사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그런데 이렇게 균형 잡힌 인생이 세상 사람들보다 나을 수는 있겠지만 오늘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람이 떡, 사람이 먹는 떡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때로 세상과 하나님 이 두 가지를 양자택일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지. 근데 세상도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즉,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현실의 문제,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신다라는 말씀은 단순히 우리의 삶의 영적 배부름뿐만 아니라 육적인 배부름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힘들고 육체적인 어려움 가운데 놓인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육적인 배부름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푸른 불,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도님들 모두가 아브라함과 롯을, 롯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점점 식구가 많아지고 재산이 많아져서 분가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롯을 불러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롯아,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헤어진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지요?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 아브라함아, 네 눈을 들어서 북쪽과 남쪽과 동쪽에 저쪽을 봐라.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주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참 어려움을 당한 많은 가정의 이야기, 개인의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혀 우리가 기도할 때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 기도 제목들이 자꾸만 좁아지기 마련입니다. 주님, 이 문제만이라도. 그리고 그 문제에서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도움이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동서남북으로부터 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시선이 그 문제에 지금 집중되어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동서남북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쉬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 염려하지 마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인생이 어두운 밤이 찾아오는 것은요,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다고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문제가 있죠. 우리 인생의 어두운 밤이 찾아왔을 때 우리의 심령이 곤고하고 황폐하고 공허하여서 내가 왜 살아가고 있지? 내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지? 라고 마음의 생각이 듭니다. 또 사람에게 상처를 받고 때로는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 가운데 사역에 함께하는 이들로 많은 마음의 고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 되셔서 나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목자 되심으로 우리가 마음이 어렵고 상처받고 힘든 상황 속에서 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 주변에는 늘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인생 면면에는 늘 사람으로 인하여서 마음고생을 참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가까이에 장인어른인 사울, 그 장인어른이 다윗을 미워하는데 얼만큼 미워합니까? 정말 죽이고 싶을 만큼 그를 미워했습니다. 근데 이 장인어른이 보통 장인이 아니지요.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이 사울이 다윗을 쫓는데 어떻게 쫓습니까? 병사 삼천 명. 근데 이 삼천 명을 데리고 매일마다 그 다윗을 쫓아오는 것입니다. 정말 죽일 기세로 쫓아오는 그들을 피해 눈만 뜨면 은신처를 찾아야 하는 그 심리적 압박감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뿐만 아닙니다. 다윗 주변에는 늘 밀고자들이 가득했어요. 다윗이 십광야 수풀에 있다, 엔게디 광야에 있다, 늘 그들, 그가 가는 곳곳을 밀고하는 사람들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런 이들을 보면서 다윗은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또 모든 사람을 의심의 눈으로, 정말 신뢰하지 못하는 눈으로 바라보지는 않았을까요? 그렇다고 왕이 되면 좀 나아졌을까요? 다윗이 맨 처음에 어디 왕이 되었나 하면은 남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을 그렇게 다스립니다. 근데 그때 다윗이 뭐라고 탄식합니까? 내가 왕이 되었으나 내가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들 저들을 제어하지 못한다 라고 탄식해요. 왕권은 잡았지만 군사력을 장악하지는 못했습니다. 늘 요압 장군과 아비사이와 아사헬 그들의 눈치를 보는 그런 왕이 되었다고 합니다. 왕으로서의 비애였지요. 자, 우리가 이렇게 듣기만 해도 숨막히는 인생 가운데 살았더니 이 다윗이 근데 뭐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하는지 보시길 바랍니다. 사무엘에 나오는 다윗의 고백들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느니라.
<clears throat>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다윗은 항상 누구에게? 하나님께 의지하고 이 모든 것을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나의 정권을 위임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인생은요, 정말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하향 곡선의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다. 상향 곡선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삼 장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의 집과 사울의 집 가운데 오랜 기간 동안 전쟁이 있었는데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졌지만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무엘하 오 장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써 늘 다윗이 강성하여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쉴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목자로 인정하며 그분께 나의 정권을 위임하고 모든 것을 아뢰며 그 뜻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해결하지 못할 상황 속에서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용기, 더 나아가 모든 상황 속에서 쉴만한 길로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원수 앞에서 무엇을 차려주십니까? 상을 차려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이건 트로피가 아니지요. 무슨 상입니까? 바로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 밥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이어트의 특효약이 뭐라고 합니까? 마음고생이지요. 마음고생을 하면 목구멍에 밥이 잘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원수, 이 수많은 일들, 우여곡절, 다이어트가 절로 되는 상황 앞에서 하나님이 밥상을 차려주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엘리야가 하나님, 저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요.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요. 번아웃돼요. 라고 고백합니다. 근데 엘리야가 저 로뎀나무 뒤에 갔을 때 천사를 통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막 많은 말을 하지 않으세요. 그저 먹어라. 내가 갈 길을 다 가보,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먹어라.
마치 예전에 속 깊은 아버지가 말수가 별로 없는 아버지가 와서 먹어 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많은 말, 내가 한 기도에 다 응답하지는 않으시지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세요. 즉, 아직 갈 길이 남아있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더 못하겠어요. 하나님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먹어라. 내가 갈 길이 아직 남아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을 먹고 또 사십 일 주야로 지침 없이 또 갈 수 있는 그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밥상을 통해서 너가 갈 수 있는 그 길을 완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쫓겨, 압살롬에서 쫓, 압살롬에게서 쫓겨서 피난길에 오르면서 뭐라고 합니까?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한 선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왕이면 그 왕궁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잖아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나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만 되었다라고 하면 그것이 선하다고 여기고 말씀하신다면 내가 그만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인생의 정권을 하나님께 맡긴 사람입니다. 다윗은 깨달았어요. 아, 내가 하나님이 아니구나. 내가 왕이어도 하나님이 아니구나. 그것을 늘 깨닫고 인지하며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통제할 수 있습니까? 통제할 수 없어요. 상황을 통제할 수 있습니까? 통제할 수 없습니다. 내가 내 자식을 마음대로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내 삶의 현장을 마음대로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일하는 그 일자리를 마음대로 할 수 있을까요? 때로는 사람들이 나를 배신하기도 합니다. 배신은 늘 정당성의 옷을 입어요. 억울하면 나의 몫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현장에서요, 경쟁을 하게 되지요. 유전무죄, 무전유죄, 권력의 승기를 잡는 사람, 사, 잡는 사회 가운데 때로는 주류만 발언권을 갖고 그 시스템에서 내가 투명인간이 되는 것, 된 것 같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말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모세가 이집트로 가기 전에 그 화려한 이집트를 보면서 자신이 한없이 초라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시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로 하게 하리라. 오늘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심으로 하나님은 나를 쉬게 하시고 인정받게 하시고 세워주시고 일하게 하시고 다시금 갈 길을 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 절 말씀에서와 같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목자로 삼으시고 그분만 따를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 성도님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써 쉴만한 물가로 인도 받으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은 다윗은 결국 이렇게 고백합니다. 육 절 말씀에 내 평생에 선하심과 반드시 나를 인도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 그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중 제일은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무엇으로부터 시작합니까? 바로 믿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주의 선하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부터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나의 심령의 문제를 다루시고 또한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에서 직접 일하시며 또 죽음의 문제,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내가 사람을 통제할 수 있나요? 상황을 통제할 수 있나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선하신 주님을 나의 여호와 목자이신다, 목자이십니다라는 사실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나의 모든 것을 아뢰고 전권을 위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그것이 나에게 선한 것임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숨쉬는 것이 또 내 아이가 놀이터에 갔다 다시 돌아오는 것, 우리 배우자가 일터에 갔다가 퇴근해서 다시 문을 열고 돌아오는 것, 이 평범한 것이 사실 주님이 하지 않으시면 평범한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 우리의 심령의 문제, 관계의 문제, 코로나로 인한 얽혀있는 모든 복잡한 문제들, 이 어려운 문제들이지만 주님께서 하시면 어려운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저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 되심을 믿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목자, 목자 되신 주님만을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그때 오늘 말씀 가운데 다윗이 고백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입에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사실을 믿으며 우리에게 수많은 은혜를 주신 목자 되신 주님만을 신뢰하며 오늘도 부족함 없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